안녕하십니까. 러닝기타 중급과정 233강입니다. 233강은 바로 이문세의 광화문 연가가 되겠습니다. 광화문 연가는 바로 슬로우 락 주법이고요. 굉장히 많은 히트곡이 바로 이 슬로우 락 주법으로 연주되어졌었죠. 우리가 노사연의 만남이라든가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보랏빛 엽서라든가 젊은 연인들, 이런 곡들이 다 슬로우 락 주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스트로크하고 아르페지오 주법은 초급과 중급에서 여러 번 다뤘습니다. 그래서 반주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만은 이 곡에서 마찬가지로 전주 부분에 그 다음에 이제 간주에서도 전주하고 똑같이 사용됩니다만은 이 부분만 잘 하신다면 이 곡도 아마 재미있게 연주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전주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E 마이너 코드인데 6번 줄하고 1번 줄을 동시에 치시면서 2번 줄, 3번 줄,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따라란, 그 다음에 1번 줄에 2프렛, 2프렛, 3프렛, 0프렛, 그 다음에 0프렛, 1프렛, 0프렛. 그래서 자, 그래서 동시에 6번과 1번 줄을 딴 2번 줄, 3번 줄, 그 다음에 파샵이죠. 1번 줄의 두 번째 프렛 파샵, 그 다음에 레, 그 다음 손 떼면 C죠. 그 다음 다시 미 1번 줄, 그 다음에 도, 그 다음에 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라, 시. 이렇게 됩니다. 탑으로 하게 되면 0, 0, 0, 2, 3, 0, 0, 1, 0, 읒, 2, 0. 이렇게 됐습니다. 다시요. 끝. 아시겠죠? 끝. 자, 두 번째 마디 C 마이너 부분에서는 손가락을 약간 이런 식으로 우리가 평상시 잡는 C 코드처럼 잡는데 첫 번째 손가락에 도하고 세 번째 손가락으로 도, 이렇게 옥타브라 그러죠. 낮은 음의 도하고 높은 음의 도를 두 개를 잡아주신 다음에 지금 2번 줄이죠. 2번 줄에 도를 치고 5번 줄을 도를 칩니다. 이렇게.
그 다음에 2번 줄에 도, 6번 줄에 도, 그 다음 3번 줄에 솔이죠. 개방현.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, 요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에 4프렛, 바로 미 플랫이죠. 미 플랫이 되는데 요 부분을 새끼손가락으로 쳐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 플랫 도 라 그러죠. 자, 두 번째 마디 좀 어렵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이렇게 도하고 도 두 개를 잡으신 다음에 2번 줄에 도, 6번 줄에 도, 3번 줄에 0 플랫 솔, 새끼손가락으로 여기 2번 줄에 4프렛이죠. 미 플랫, 그 다음에 도, 그 다음에 라, 미 플랫, 도, 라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G 코드 부분에서는 바로 6번 줄하고 2번 줄을 동시에 치면서 읒, 라 아시겠죠? 읒, 시, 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두 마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부터요. 읒. 자, 그 다음 E 마이너 부분이 되겠습니다. E 마이너 부분은 3번 줄의 개방현 아시겠죠? E 마이너 코드를 잡으셔도 되고 지금 3번 줄 개방현 솔, 미, 솔, 시, 미, 솔 그렇게 되죠. 그 다음에 B7 부분은 요 4프렛, 4프렛을 A 코드 아시죠? A 코드를 두 칸 움직이면 이게 B 코드가 돼요. 이렇게 해서 세 손가락으로 잡으셔도 되고 한 손가락으로 세 줄을 다 누르셔도 됩니다. 그래서 3 and 4 and 아시겠죠? 혹은 이 손으로 잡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맨 마지막 E 마이너, 여기는 6번과 4번 줄을 동시에 치시면서 이렇게 되죠. 좀 어렵습니다만은 네 마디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끝.
자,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전주를 연습을 하신 다음에 이젠 모두 세월 따라 흔적도 변화했지만 이 노래 부분은 우리가 기본적인 아르페지오, 슬로우 락의 아르페지오 기억나시죠? R 3 2 1 2 3 R 3 2 1 2 3. 그렇죠. 근음 R이 근음이니까 E 마이너는 6번 줄이 되겠죠. 6 3 2 1 2 3. B7으로 코드가 바뀌니까 5 3 2 1 2 3 5 3 2 1 2 3 세월 따라 5 3 2 1 2 3 E 마이너 6 3 2 1 2 3 D7 4 3 2 1 2 3 4 3 2 1 2 3 4 3 2 1 2 3 변화였지만 G코드 6 3 2 1 2 3 6 3 2 1 2 3. 아시겠죠? 정말 많이 하셨죠? 그래서 이제 모두 5 3 2 1 2 3 6 3 2 1 D7 4 3 2 1 2 3 6 3 1 2 3 덕수궁 A 마이너 5 3 1 2 3 4 3 1 2 3 D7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. 자, 그래서 이제 근음만 바꿔주면서 R 3 2 1 2 3 R 3 2 1 2 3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A 마이너는 5번 줄, D7은 4번 줄, G는 6번 줄, E 마이너도 6번 줄, B7은 5번 줄, 그렇게 R만 바꿔주시면서 슬로우 락의 기본 아르페지오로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도돌이표 타고 다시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두 번째 가사로 진행하시다가 아홉 번째 마디 아직 남아있어요. 눈 덮인 조그만, 여기서 두 번째 엔딩으로 빠지죠. A 마이너 B7 교회당 6 3 2 1 2 3 6 3 2 1 2 3 향긋한 5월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스트로크 쓰면 좋겠어요. 그래서 슬로우 락의 기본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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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로 향긋한 D7 5월에 꽃향기가 G코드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눈 내린 D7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. 자, 그래서 B 파트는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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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스트로크 하시다가 맨 마지막에 다시 찾아와요 요 부분에서 B7을 반만 치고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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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시겠죠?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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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 넷 그렇게 하시고 언젠가는 여기서부터는 다시 아까 A 파트처럼 아르페지오 5 3 2 1 2 3 6 3 2 1 2 3 세월을 D7 4 3 2 1 2 3 떠나가지만 6 3 2 1 2 3 언덕 밑 A 마이너 5 3 2 1 2 3 D7 4 3 2 1 2 3 6 3 2 1 2 3 6 3 2 1 2 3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간주 부분은 우리가 전주 부분하고 어때요? 동일하죠. 그래서 으따다 띵 마지막만 E 마이너만 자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향긋한, 자, 향긋한 해가지고 우리가 B 파트로 가시게 되면 다시 D7의 스트로크로 꽃향기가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해가지고 쭉 스트로크로 하시다가 C 파트 언젠가는부터 다시 아르페지오로 하셔가지고 27, 28 조그만 교회당 할 때 교회까지 연주하시고 코다를 타고 34마디로 와서 교회당 할 때 6 3 2 1 2 3 6 3 2 1 2 3 6 3 2 1 2 3 6 3 2 1 2 3 E 마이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면 전주하고 간주만 집중적으로 연습하시고 A 파트, C 파트는 아르페지오 R3 2 1 2 3 R3 2 1 2 3 R3 2 1 2 3 그 다음에 향긋한 5월의 꽃향기 거기만 스트로크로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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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광화문 연가를 연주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즐겁게 연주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